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강사 1위를 달리고 있는 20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100% 이상 급등할 매집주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매집주 받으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인데요. 자, 진원생명과학은 시장에서 mRNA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작년부터 올해까지 주가가 무려 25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최근에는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개발 기대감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상승이 나왔죠. 자, 이 당시에 주가 상승 재료가 뭐였어요? 자, 바로 mRNA 백신 개발 기대감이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진원생명과학이 개발 중인 이 mRNA 백신 개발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냐 궁금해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자, 현재 미국 FDA로부터 임상 이상 계획서를 승인받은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미국 FDA로부터 임상 계획서 승인받기가 결코 쉽지가 않고요. 임상 계획서 승인을 받았다라 함은 효과가 이미 어느 정도 입증이 됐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의 향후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는 mRNA 백신과 이 경구용 치료제 개발 및 상용화가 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살펴보시면 현재 25,000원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 25,000원 라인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25,000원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라는 전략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원생명과학 종목 분석해 봤고요. 자, 나는 현재 진원생명과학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고민이 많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부터 저 김교수를 알게 되셨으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 김교수 손 잡으시고요. 저와 함께 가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진원생명과학의 총정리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향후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자, 실시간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010-2371-6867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진원생명과학의 총정리자료와 목표가 그리고 향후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